안녕하십니까. 오늘 제가 그 지난번에 한번 어, 그 소개를 했던 내용인데 어, 오늘 어떤 분이 추가로 다시 한번 말씀이 있어가지고 저 제가 그 내용을 다시 한번 어, 저도 보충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. 이 내용인데요. 이게 뭐 송가병 씨가 어, 유월 이십 일 전후 해가지고 그때 일 차 공판이 있기 전에 어, 올렸던 글인데 그 내용을 제가 그, 그 당시에 다 읽어드렸고 여기에서 뭐 이런 이야기들을 했어요. 아, 이제 다행히 기소가 되었으니 법원의 공정하고 객관적인 판단을 통해 사건의 진실을 밝, 아, 밝히, 에, 진실이 밝혀질 것으로 기대합니다. 그럼 뭐, 이 사람은 일단은 법으로, 어, 뭐, 이러쿵저러쿵 이야기하지 말고 법에서 어, 공정하고 객관적인 뭐, 판단을 받자. 뭐, 이런 의미인 것 같고, 제가 오늘 다시 이 내용을 띄운 이유가 이 부분 때문에 그래요. 어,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현재의 어려움을 타개하는 방법은 해외 도피 중인 관계자들의 귀국. 이게 누구를 지칭을 하냐면 한지욱과 장효조 등이에요. 그 다음에 스테이킹 자산 회수를 통해 케이오케이를 재생시키는 것. 이게 제가 그 당시에 올렸던 영상을 제가 다시 한번 봤는데 이 부분을 그냥 이 재생이라는 부분의 단어를 가지고서 좀 이야기를 했, 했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스테이킹 자산 회수예요. 그리고 여기서는 재생이라는 표현을 했지만 저는 정상화를 할 수 있는 어, 그 재원이 스테이킹 자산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, 그 다음에 스테이킹 자산이라는 걸 우리는, 그러니까, 어, 이드, 이더리움, 그 다음에, 아, 이더리움, 그 다음에 비트코인, USDT, 이거를 저는, 어, 스테이킹 자산, 우리가 어, 찾아야 될 것, 이거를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하나가 이거를 이용을 해서 그 법정에서 정, 정언을 한, 어, 심, 그 송재표라는 사람의 증언을 통해서 요거와 뭐 지금 요거를 순서를 바꿔서 이더리움과 USDT 이 두 가지만 어, 저희가 그 그러니까 이더리움을 이십 퍼센트, 유에스디티를 팔십 퍼센트 그렇게 받아가지고 오 점 육 달러에서 오 점 팔 달러 사이에서 계속 매수를 했다. 이 이더리움과 유에스디티를 누가 가지고 있었느냐? 여기서 이야기하는 사람은 이 이야기를 했지만은 저는 이 유에스디티와 이더리움을 한 이십억 원어치 약 뭐 백사십만 불 그러면은 유에스 이 받았다는 그 자체가 송, 송 대표라는 사람이 받았다는 거는 이더리움과 유에스디티를 언급을 했지 이십, 이십억 원을 이야기를 했지만은 뭘로 받았느냐 했을 때 이더리움과 유에스디티예요. 그럼 이걸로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오 점 육, 오 점 팔 달러 이때 그러니까 백사십만 달러를 가지고서 거래소에 어, 유통이 되고 있는 그런 물량들을 어, 계속 소진을 시켰다라고 하면은 지금, 지금이 아니고 뭐 벌써 영 점 영영영삼, 영 점 영영영이 뭐 그다음에 어, 제가 마지막으로 본 가격이 인도닥스의 영 점 영영영영육칠 그랬었어요. 그러면 백사십만 불 가지고 그게 수량이 몇 개가 됐든 간에 백사십만 불 가지고 다 없앨 수도 있어요. 다 그거를 매수를 하게 되면은 결국에 몇 개가 남아있던 그 최종 가격이 케이오케이의 거래소의 가격이 될 수가 있는데 그런 것들이 결국에 우리가 정상화를 하는데 우리, 우리의 피해 금액을 회복을 하는데 중요하다라고. 그래서 저희가 배임 등으로 해서 찾고자 하는 게 staking 자산이고 우리가 staking 했던 자산이고 그 자산을 누가 보관을 해야, 누가 어, 어디에 들어가 있어야 되느냐. KOK 재단에 있어야 되고 그 KOK 재단을 어, 재단에 있는 이런 staking 자산을 누가 관리를 해야 되느냐. 그게 운영사 재단이 해, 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저는 배임이라고 하, 그 말씀을 드린 게 아니고 업무상 배임이라고 이야기를 했고 업무상 배임의 그 상법에서도 뭐 저는 상법까지는 공부를 해보지는 않았지만은 상법에서도 특수 업무상 특별 업무상 배임이라고 했나? 뭐 특수 업무상 배임이라고 했나? 그런 게 있는데 거기에 해당이 되는 배임 행위를 한 자들이 누구나 하면은 경, 그 임원진.
이런 사람들이 해당이 되는데 이거를 어디에서 우리는 또 확인을 할 수 있느냐? 여기에서 할 수 있는 거예요. 이게 어, KOK 어, 덱스의 이천이십일 년 십, 유월 십일 일 그 버전 어, 버전 영 점 팔, 어, 영 점 팔 점 육 요거에 보면은 이 경영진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여기 보면은 타이틀이 있어요. 씨이오, 씨에스오, 씨에프오, 그 다음에 씨이에이, 씨오오, 씨피오 다 이 사람들 책, 그 직책까지도 명확하게 적혀 있어요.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여기서 뭐 재생이라는 표현 뭐 이런 건 저는 이게 뭐 그 다시 살린다 뭐 그런 의미로 재생이라는 표현을 했는 것 같은데 정상화를 하기 위해서는 이런 것들, 이런 스테이킹 자산을 이용, 음, 재원으로 해서 결국에 우리가 목표로 하는 내용은 결국에는 케이오케이의 가격을, 가격, 이게 뭐 결국에는 거래소 가격이죠. 이 거래소의 가격을 우리는 꼭 그, 어, 우리가 뭐 생각하는 정도. 예를 들어서, 어, 내가 만 개를 가지고 있다. 이게 칠 달러가 되면 칠만 달러가 되는 거고, 십 달러가 되면은, 어, 만 개를 가지고 있으면 십만 달러가 되는 거고, 뭐 그런 거죠. 이렇게 하지 않는 이상은 이 그 사업을 어, 우리가 피해를 본 거를 회복을 하기가 좀 힘들다. 그런 의미였고, 그 다음에 제가 이 내용은 그 나의 검, 어, 사건 검색으로 해서 십일 일, 어, 이십오 년 시월, 아, 시월 십 일 월요일, 이게 아마 십삼 차 공판인가 그런데 여기에 정인으로 나설 사람이 요 사람들인데 아마 요 박 씨라고 하는 사람은 어, 과태료 오백만 원의 강제 구인을 그 당한 사람일 거예요. 그, 그 다음에 또 하나 여기에서 지금 워낙에 양이 많아갖고 배상 신청인이 이렇게 또 뭐 엄청난 숫자가 올라와 있는데 이걸 왜 이렇게 올리는지 그거는 사실 전 잘 모르겠고 그 일단 요 날짜가 어 그 여기 보시면은 어, 시월 십일일 오후 두 시에 추가, 아, 이제 그 십삼 차 아마 공판이 될 것 같은데 십삼 차가 맞을 거예요. 그래서 이, 이날 뭐, 그, 아까 이렇게 그 네 명의 증인 중에서 몇 명이 나와서 증언을 할지 그 내용도 좀 들어봐야 되겠고, 그다음에 여기 보면은, 어, 뭐, 진땡땡 탄원서 진정서 제출, 엊그제죠. 그다음에 참고 자료로 해서 민사 판결문 제출, 뭐 이렇게 놨는데, 민사로 하는 내용이 어, 이 형사, 이 형사 재판에 얼만큼 영향을 미칠지 그런 거는 사실 모르겠는데, 민사에서 다루는 그 증거 자료가, 그 다음에 주장하는 바가, 뭐, 제가 보기에는 이 형사 재판에서, 어, 이 경찰에서 수사한 내용, 뭐 그런 기준과 이렇게 비교를 했을 때 어떠한 영향을 끼칠지 일단은 뭐 제가 어, 그날 또 다녀올 예정이기 때문에 그렇게 좀 어, 확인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에게 좀 전달을 할 예정입니다. 중요한 거는 우리가 뭐 어, 저 같은 경우에 하루도 쉼없이 이렇게 하는 이유는 우리가 어, 피해를 본 거를 회복을 하기 위해서는 재원이 필요하다. 그 재원이 결국에는 staking을 우리가 해놨던 거를 보관 관리를 할 책임이 있는 자들이 그게 투자금도 아닌데 투자금과 staking을 혼도 그러니까 그 명확하게 차이점을 이해를 못하는 경찰이 뭐 결국에는 이 staking 해놓은 게 투자금이다라고 판단을 해서 지금 뭐 수사한 기록 내용을 가지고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어 그렇게 해가지고는 답이 없다. 그래서 어, 저희가 뭐 지금 하고 있는 부분, 어, 이 부분이 빠른 시간 내에 그 이미 어, 강남경찰서에서 한번 불송치를 한 거를 재수사 요청을 뭐 그것도 제가 뭐 입이 마르도록 말씀을 드린 이유가 그 당시에 불송치를 한 피, 그 피사실 요지와 불송치 이유가 이미 그 우리가 고발을 한 내용, 고발장 내용과도 이미 달랐고, 그 다음에 거기에 에, 불송치 이유도 전혀 뭐 맞지가 않은 상태였는데, 그게 수, 서울중앙지검에서는 단 그 삼 일 만에 유월 이십사 년 유월 이십구 일에 불송치를 했고, 어, 삼 일 후인 칠월 일 일, 칠월 일 일에 이거를 재수사 요청을 했고, 지금 울산경찰청에서 또 진행, 그 불송치를 했는 내용, 그건 제가 이미 설명을 드렸다시피, 그 피해자가 우리는 포함이 안 돼요. 이 배임과 관련해서, 업무상 배임과 관련해 갖고는 우리는 포함이 되지도 않음에도 불구하고 피해자를 우리도 표현을 해놨는 부분도 잘못했고, 그 다음에 불송치 이유 부분도 이 뭐 타인의 사물을 처리하는 자가 아니 그 해당이 되지 않고, 또 하나는 이 그 피의자가 이러한 자산을 유출한 정황이 없다라고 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 갖고는 송 대표의 표현을 정언 내용을 토대로 하더라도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다. 그런 내용들이 검찰 쪽에 어, 뭐 저는 전달을 했던 거고, 이런 부분에 대해 가지고 전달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솔직히 뭐 어떻게 말씀을 드리든 간에 저 말고는 지금 할, 수- 하는 사람이 없고, 어, 어느 누구도 그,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하, 아, 뭐 그런 잘못된 내용을 이 의견서를 통해서 제출을 하거나 뭐 이런 사람도 사실은 한 명도 없어요. 그래서 어, 뭐 할 수 있는 사람이 해야죠. 그래서 지금 진행을 시켜놨으니까 좀 기다려 봐야 되는 입장이고, 어, 제가 가장 어, 걱정을 하는 부분이 검찰이 수사를 하거나 검찰이 또 그만한 지식이 있거나 해야 되는데, 이런 저희 그 뭐 의견서라든가 그다음에 제가 제출했던 기존에 제출했던 내용, 그다음에 불송치 이유에 대한 부분을 경찰에서 받았던 내용을 제가 거기에 다 답변서 형태로 해가지고 결국에는 의견서로 다 제출을 했고 그 내용에 다 포함이 돼 있는데, 추가로 검찰에 제출을 했던 의견서 내용 그 그것도 마찬가지로 그 어, 송 대표, 그다음에 바닐라 코드에서 증언을 한 김판종 씨 그 재판 증인으로 나왔던 그 사람들이 진술한 내용을 또 포함을 시켜가지고 검찰에, 그 검찰로 이 불송치가 된 이후에 그 공판이 있었기 때문에 그 내용을 또 제가 어, 그 재판 날짜도 이야기를 하면서 그때의 속기록도 한번 확인을, 제가 이렇게 이야기한 내용을 속기록을 통해서도 확인을 해봐라. 그러면은 자금 유출, 그다음에 바닐라 코드가 누구의 지시를 받고서 뭐 여러 가지 어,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그런 내용들을 누구의 지시를 받고서 그 프로그램을 이렇게 수정도 하고 뭐 셋업도 해주고 했느냐. 그러면 결국에 타인의 사물을 처리하는 자와 보관자, 그 다음에 자금 유출을 어떤 식으로 했는지 이런 것들을 자금이 아니고 자산, 그 staking 자산의 유출을 어떤 식으로 했는지 그런 부분들을 제가 뭐 말씀드렸다시피 검찰로 넘어간 이후 직접 가서도 한 번 의견서를 제출을 했고 등기로만 세 번 더 추가로 어, 의견서를 제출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러한 명백한 내용을 이게 등한시를 했을 경우에 걱정이 된다. 그 다음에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이 김판종 씨 쪽에서 어, 변호인을 어, 꾸렸는데 열한 명이에요. 열한 명 중에서는 전관예우와 관련해서도 어, 변호사가 선임이 되어 있는 걸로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어요. 그러면 이게 또 그쪽에 영향을 어, 검사, 검찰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 수도 있지 않을까. 뭐 이런 부분들을 걱정을 하는 건데 사실은 검사가 바보가 아니고 또 어, 수사 기록을 그다음에 의견서 내용 뭐 이런 것들만 참조를 한다 그러면은 제 어, 수사 요청이 반드시 일어나는 게 재수사 요청으로 결정이 되는 게 가장 합당한 그 결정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런 부분에서 제가 조바심이 나고 걱정이 되고 뭐 그렇다는 거를 제가 말씀을 뭐 이전에도 드렸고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립니다. 오늘은 제가 개인적으로 뭐 말씀드리긴 좀 그렇지만은 개인적으로 아주 또 뭐 그 어제까지 몰랐던 게 오늘 아 어제 늦게 뭐 알게 됐고 그래서 오늘 제 나름대로의 기념일이 좀 있어서 오늘 짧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